미술관 같이 멋진 곳에서 브런치를 즐긴다면 어떨까요? 요즘 청담동에서 가장 핫하다고 하는 보메 레스토랑에 와봤습니다.
저 처음 왔을 때 대한민국의 모든 여성분들이 여기 다 앉아 있는 줄 알았어요.
깜짝 놀랐지?
너무 많아요. 자리가 다 있는데 남자가 저 말고는 아무도 없었어요. <laughs> 누나는 첫인상 어떠셨어요?
나도 딱 내렸는데 너무 큰 거야. 일단 규모에서 청담동 한복판에 이렇게 규모가 크게 들어왔다는 게 정말 깜짝 놀랐고, 테라스가 이렇게 와이드하고 넓은 데는 거의 없거든.
맞아요. 네.
여유 있는 강남 감성을 좀 느끼고 싶다 이럴 땐 여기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. 청담동이라는 지리적인 단점인데 차를 주차할 데가 없어. 한 팀당 한 대만 등록을 해주더라고.
음,
그러니까 그냥 웬만하면은 한 차로 같이 오던가 대중교통을 이용하던가 택시 같은 걸 이용해서 오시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 너무 핫플이야.
불타오르네.
지금 청담동에서 이미 입소문이 너무 나가지고 여기가 예약을 안 하면 밥을 먹을 수는 없어. 2시 반부터 한 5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인데 2시 반이 지나면 음식은 받지 않아. 일단 1등 후보야, 걔가. 그게 mashed potato랑 같이 먹어서 더 부드럽고 딱 정말 이렇게 크기도 작잖아.
네.
그 디시가 크지 않잖아.
맞아요.
근데 딱 나오는데 문어 향이랑 송로버섯 향이 싹 나는 거야.
아, 그게 송로버섯이에요?
트러플 오일, 트러플 오일.
아,
일단 고급스럽게 시작을 탁 해주니까 너무 좋더라고.
네.
이럴 일이야. 성공했네.
이럴 일이야. 이거 진짜 맛있어.
마라, 그다음에 해산물, 그다음에 어란 파스타 이렇게 먹었거든요. 누나는 어떤 게 좋으셨어요?
그냥 무난하기에는 해산물이 괜찮았어.
어,
해산물도 되게 푸짐하고 많이 들어가 있잖아.
맞아요.
해산물의 신선도가 되게 좋았어. 근데 간이 약간 슴슴하다고 그래야 되나? 그 진한 베이스는 아니야.
저는 삼삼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.
아, 그래?
옆에 피클이 너무 맛있어요.
아, 그래?
피클이 수제 피클이야.
약간 무말랭이처럼 생긴 그 무랑 약간 그게 짭조름하니까 딱 밸런스가 잘 맞지.
어, 어, 맞아요. 두 개 딱 먹으니까 아,
맞아, 맞아. 나는 어란도 좋았고.
진짜 커.
대박이다. 맛있다. 나는 그 마라가 좀 특이하긴 했어. 약간 마라 향이 좀 살짝 세잖아.
맞아요.
그렇긴 한데 브런치 레스토랑에서 먹다 보면 약간 좀 물린다고 그래야 되나? 그 마라가 확 잡아줘, 그거를.
맞아요.
그래서 그 마라 파스타 나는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.
깔끔하게 딱 정리해주긴 하더라.
좀 느끼한 메뉴들이 많이 들어갔다 싶을 때는 뭐 여기서 김치 먹을 순 없잖아, 사실.
음,
그럴 때 마라. 사실 고기가 진리지.
예. 고기, 어.
고기는 늘 오라. 우리가 흔히 먹는 스테이크하우스들에 가면 고기 상태가 되게 막 신선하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. 근데 얘는 고기 나오는 거 봤지?
잘랐을 때 그 육즙, 어.
단면 봤지? 진짜 제대로 우리가 medium well-done을 시켜줘서 나는 사실 뭘 걱정했냐면 내가 여러 번 실패했던 거야. medium well-done으로 주세요. 그러면 거의 막 웰던이 나왔어. 거의 막 되게 퍽퍽하거나 이랬는데 정말 내가 원하는 그 핏기가 없지만 너무 부드럽고 촉촉한 딱 그 포인트에 medium well-done으로 나와서 진짜 스테이크 최고였어. 너무 맛있었어. 맛있지. 일단 좀 피스가 좀 작아서 아쉬웠는데 근데 딱 그게 혼자 먹기는 맞는 양이긴 한 너무 맛있어서 좀 더 먹고 싶었어, 나.
아, 아, 아.
그리고 에그타르트 맛있지 않았어?
에그타르트는 저 맛있었어요.
응. 에그타르트가 보통은 안에가 따뜻하잖아. 차가워.
맞아요.
차가운데 그게 너무 더 신선하고 맛있는 거야.
아이스크림은 아니었는데 뭔가 좀 시원하면서 뭔가 뭐 표현을 못 하겠네.
맞아, 맞아. 응. 정성 들여 만들었구나 이런 느낌이 드니까 되게 대접받는 것 같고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.
음. 뭘 터질 것 같은데.
나는 좀 연하게 먹는 편이어서 나는 좋았거든?
음,
근데 약간 커피를 진하게 드시는 분들은 약간 좀 맹숭할 수 있어.
음,
내 입에는 싱겁다 하시는 분들은 샷 추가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.
그리고 여기 또 돌체 라떼?
원래는 보메청담의 커피는 돌체라떼가 맛있다고 그랬어.
어,
아, 오늘 시도를 못 해봐서 다음번에 좀 시도를 해보려고.
예,
오시는 분들은 돌체라떼 한번 드셔보세요. 이게 이미 입소문이 많이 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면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
일단 맛있잖아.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즘 사람들은 경험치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.
네.
트렌디함이나 럭셔리함 이런 거를 느껴보고 싶다고 그러면 정말 이곳이 베스트인 것 같아. 연령대도 너무 영하거나 너무 약간 나이 든 사람들이 가는 곳이면 가는 사람 입장에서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여기는 20대 중반부터 50대 한 초반까지 레인지가 굉장히 넓은 것 같아. 오늘 여러분들 보메청담 저랑 함께 둘러봤는데요. 어떠셨어요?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또 다른 곳들 가보고 싶으신 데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minaridotcom 오셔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